구약성경 십팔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이 계시의 하나님 말씀 봉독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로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의 영광을 통해 우리의 삶을 새 생명으로 회복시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찬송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신분이 새로워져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 살게 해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오늘도 들려주시는 말씀 가운데 빛을 보게 하여 주시고 그 빛을 따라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무를 절단해 보면 중앙에 동심원이 있습니다. 작은 동심원에서 시작해서 나이테들이 점점 커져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나이테가 커져갈 때까지 나무는 수많은 일들을 겪었을 것입니다. 비바람을 겪었을 것입니다. 눈보라를 만났을 것입니다. 때로는 가지가 부러지는 일을 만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이테가 든든히 새겨져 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나이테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해 가면서 우리 신앙의 나이대는 점점 커가고 굵어지게 됩니다. 문제를 만나고 고난을 통과해 가면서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나이테가 하나씩 하나씩 새겨져 가면서 성숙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숙하다는 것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자녀됨의 품위와 성도의 자존심을 가지고 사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전에 보면 자존심이라는 말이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남에게 굽히지 않고 스스로의 품위를 높이는 마음. 성도의 자존심은 세상 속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다운 품위를 지키며 사는 믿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대가 늘어가고 믿음이 성숙해가면서 복의 근원이 되어가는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로 부름을 받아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인생의 새로운 곳을 향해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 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길, 걸어보았던 길이 아니라 미지의 길입니다. 그 길은 약속의 말씀 붙들고 말씀의 빛을 따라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러하기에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모험이 필요합니다. 그 길은 한마디로 믿음이 있어야 걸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복되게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복이 되어 복을 끼치며 살도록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다 함께 읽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히브리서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길을 떠났다, 그렇게 말씀해요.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지시한 약속의 땅을 향해 새로운 인생의 길을 떠났습니다.
그 길은 순탄한 길, 평탄대로가 펼쳐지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는 그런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 길을 걷는 동안 위기를 만납니다. 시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때의 믿음의 나이테가 하나씩 하나씩 새겨져 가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성숙해져 가게 됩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 동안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시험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삶에, 삶을 위협하는 두 가지 시험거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물질적인 것이고 하나는 관계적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사이에서 물질의 시험, 인간관계의 시험, 두 가지 시험을 한꺼번에 겪게 되었어요. 가나안 땅에서 물질이 풍족해지고 소유가 점점 많아지자 아브라함의 목자와 조카 롯의 목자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관용을 베푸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와 나는 한 친족 사이인데 저 넓은 들을 눈앞에 두고 왜 이 좁은 곳에서 다투려 하느냐? 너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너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갈 테니 너가 먼저 가고 싶은 곳 선택해서 가라. 아브라함의 제안에 따라 롯이 물이 풍부하고 살기 좋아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해서 그곳으로 갔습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 산악지대 양을 먹이기에 불리한 지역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았습니다. 롯은 물질이 풍부한 곳 소돔을 선택하여 가서는 재물이 늘어가는 재미에 빠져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예배의 자리를 놓쳐버립니다. 아브라함은 물이 적고 척박한 땅이었지만 그곳에서 예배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물질과 인간관계 시험 앞에 선택의 기준이 하나님 중심 믿음이었습니다. 롯의 선택의 기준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롯은 물이 넉넉하고 살기 좋아 보이는 소돔 땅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소돔은 풍족했지만 죄로 물든 땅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소돔 땅의 사람들에 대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은 자기 눈에 좋아 보였던 소돔 땅에 살면서 재산도 늘리고 풍요로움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롯은 뜻하지 않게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시날 왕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 소돔과 고모라를 침공해 들어온 것입니다. 그곳에서 롯은 그동안 모아두었던 재산을 노략당했습니다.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롯의 모습을 보면서 잠언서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라. 아브라함에게 롯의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롯이 포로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집에서 훈련한 병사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갑니다. 상대는 여러 왕들이 연합하여 연합군을 형성하여 소돔과 고모라를 침공해 들어온 강력한 군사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롯을 구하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무모하고 위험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롯을 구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전쟁터로 뛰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의 존재가 넉넉해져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롯이 떠나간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나님을 새롭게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서 믿음으로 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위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의 존재가 넉넉해졌습니다. 존재가 넉넉해지니까 자신을 던져서 롯을 구하러 나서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존재가 넉넉해지면 감사하게 됩니다. 너그러워지게 됩니다. 헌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브라함은 롯을 구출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로 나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뜻밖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만난 사람이 누구입니까? 멜기세덱입니다.
성경은 멜기세덱의 등장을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성경은 멜기세덱을 살렘 왕, 평화의 왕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여기 떡과 포도주는 왕의 음식을 나타내는 겁니다. 승리의 잔치상을 나타내는 겁니다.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멜기세덱은 왕의 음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잔치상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만나 축복합니다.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 떡과 포도주, 멜기세덱을 가지고 와서 아브라함에게 주는 이 떡과 포도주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상과 같은 거예요. 자기를 던져서 롯을 구출해내는 그 아브라함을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이 멜기세덱을 보내셔서 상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지금껏 만나보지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신비한 사람이었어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칠 장에 보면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주는 사람으로 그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히브리서 칠 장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온 몸을 던져서 롯을 구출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과 신비한 만남을 가지게 돼요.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떡과 포도주 왕의 잔치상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면 생각지도 않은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경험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멜기세덱을 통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새롭게 체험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 엘 엘리온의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이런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이 생기면 신앙의 나이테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체험한 엘 엘리온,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다니엘서 사 장에 보면 교만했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왕위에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소처럼 풀을 먹으며 살다가 다시 회복된 후에 하나님에 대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 기한이 차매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멜기세덱이 고백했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방왕 느부갓네살이 똑같이 고백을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당시 중근동 세계의 지배자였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계시해 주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때와 기한을 창조, 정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왕을 폐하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혜와 총명을 주기도 하시고 빼앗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일을 자기의 뜻대로 행하시는 주권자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인생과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천지의 주재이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주권의 손 아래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공중의 새도 먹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들의 백합화도 아름답게 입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바로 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선하신 주권 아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지극히 높으신 주권자 하나님이 지금도 통치하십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역사를 통치하십니다. 우리 인생을 통치하십니다. 무엇으로 통치하십니까? 의로 통치하세요. 사랑으로 통치하세요. 생명으로 통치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바로 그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한층 더 성숙한 믿음의 소유자가 돼요. 존재가 더 넉넉해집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품위와 자존심이 한층 더 높아졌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존재가 넉넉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눈앞의 작은 이익보다는 성도의 자존심과 하나님의 명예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도움으로 전쟁에서 승리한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이십일 절 보세요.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너가 다 가져라. 여러분, 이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은 소돔 왕이 가지라고 하는 그 재물들, 물품을 거절합니다. 왜 거절했습니까? 그 좋은 물품을 왜 거절했습니까? 이십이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성도의 자존심을 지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천지의 주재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압도해, 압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 경험하면요, 다른 것은 시시한 거예요. 사실은 상대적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눈앞에 있는 것을 보고 선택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 우리를 내려다보시면서 동서남북 모든 것을 다 보시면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작은 어려움 만날 때 일희일비하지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요셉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은 고난을 통과해가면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형들에게 버림받고 이방 땅에서 종살이 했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고생을 하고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믿음의 나이테가 든든히 새겨집니다. 존재가 넉넉해졌습니다. 애굽에서 다시 만난 형들에게 요셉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 창세기 오십 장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하나님을 만나니까 존재가 넉넉해졌어요. 지극히 높으신 주권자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니까 형들에게 너그러워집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의 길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 의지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축복의 주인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멜기세덱의 기도를 보세요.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어지는 이십 절 말씀을 보세요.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은 감사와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니까, 그것도 압도하는 은혜를 체험하니까 십일조를 바칩니다. 생명도 소유도 다 지극히 높으신 주권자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는 믿음이 생기니까 구별해서 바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하나님께 바칩니다. 성도 여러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은 곳으로 끌어올려 주십니다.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 높여드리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은 곳으로 끌어올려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경험해, 경험해 가면서 믿음의 나이, 나이대들이 쌓여가는 이야기예요. 나이대가 늘어가면서 믿음이 성숙해져가고 존재가 넉넉해져가고 복의 근원이 되어가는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곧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아브라함, 언약 백성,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믿음의 길을 떠난 아브라함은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씩 옮길 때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체험해요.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체험해요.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헌신했을 때 아브라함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그러자 존재가 넉넉해지고 눈앞에 작은 것에 연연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성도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살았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아브라함은 드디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됩니다. 롯은 그러지를 못했어요. 롯은 눈에 좋아 보이는 것에 마음이 빼앗긴 채 성도의 품위와 자존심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의 길과 롯의 길이 달라져 버렸어요. 롯의 길은 세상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나중에 소돔 땅이 심판받을 때 롯은 소돔 땅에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이 경험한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생명과 사랑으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해 가시면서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압도적인 은혜를 받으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존재가 넉넉해지는 삶, 성도로서의 품위와 자존심을 지키는 삶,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여드리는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